자, 육십구 페이지 칠 번을 어, 아무래도 어, <laughs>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라고 하는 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X는 P, X는 Q, 범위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만 P의 속도가 이가 되고 시각 T가 뭐한다? 삼에서의 점 P의 속도가 영보다 더 작을 때 시각 T는 Q에서의 점 P의 가속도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위치다라고 하는 것을 T에 대해서 미분을 시켜주면은 당연히 얘는 속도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따라서 T의 삼승 마이너스 육 티의 제곱 더하기 구 티 플러스 K, 이게 바로 속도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이 이가 되게 하는 놈이 뭐가 되더라? 속도가 이가 되게 하는 놈이 점 P에서 속도가 이가 되게 하는 놈이 P하고 Q에서만 그렇게 되더라 라고 지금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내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얘를 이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T, T 빼기 삼의 전체의 제곱은 이 빼기 K. 그래서 왼쪽에 그림을 그려보면 왼쪽의 그림은 그림이 이렇게 되고, 는 영이 되게 하는 값이 영과 삼, 삼에서 이중근을 가지니까 아, 바로 이게 바로 T축이다라고 하는 것이 돼 있어야 되겠죠. 여기가 얼마? 삼. 여기는 얼마? 영. 어, 이제 이 전체의 말하고 이 말은 조금 차이가 있는 거죠. 그렇죠? 어쨌든 간에 얘는 이 대 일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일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가 연결을 시켜줘 보면 여기도 역시 이 대 일이니까 여기는 사라는 지점이 될 것인데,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우리가 속도가 이가 되게 하는 지점이 두 개밖에 없다. 그러면 당연히 그 지점이 바로 이것이 바로 T가 뭐한다? 속도가 이가 되게 하는 그런 지점이겠죠. 그러니까 일을 대입했을 때의 값이 일을 대입하면 일, 이라는 지점이 이게 만족을 해야 됩니다. 일을 갖다 한번 대입을 해볼까요? 일, 여기는 뭐가 돼? 사는 이 빼기 K, 따라서 K의 값은 바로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지금 여기서 뭐라 했냐면 T가 삼에서의 속도는 삼, 그러면 삼을 갖다 대입하면 뭐가 돼요? 삼을 갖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러니까 속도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말은 참이다 이런 소리예요. 어쨌거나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뭐니? 어, P다라고 하는 게 지금 여기서 P는 바로 일이 돼요. Q다라고 하는 건 바로 사가 되겠지. 그런데 뭐한다? T가 사에서의 가속도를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얘를 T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을 시키시오라는 소리예요. 미분해주니까 얼마가 되니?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구, 사를 갖다 대입해줄게. 십육에다 삼을 곱하면 뭐가 되니? 사십팔, 여기 사십팔 플러스 얼마? 구 이렇게 되겠지. 정답은 바로 구라는 값이 삼 번이 됩니다. 어, 여기서 어려웠던 것은 뭘까요? 자, 먼저 이것이 위치예요. 얘를 뭘 해주면 t에 대해서 미분을 시켜주는 것이 바로 속도다. 그러니까 이 전체가 바로 속도다. 그런데 이것이 이가 되게 하는 놈하고 내가 그림을 그려보니까 그림이 이런 그림이더라. 어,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좀 돼 있냐면 속도가 이가 되게 하는 지점이 두 개밖에 없다라고 했으니까 뭐 이쪽 그림 아니면 이쪽 그림이 없겠죠. 그러니까 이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바로 이 지점은 일 콤마 이라는 지점이 일단 만족을 해야 돼요. 그렇게 되기 위한 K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삼을 갖다 대입을 해주면은 뭐 여기까지는 제로가 되고 바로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속도가 영보다 작다라는 것도 만족을 하더라. 따라서 우리가 P라고 하는 것은 일이 되고 Q라고 하는 것은 사가 된다. 이건 뭐 이 대 일, 뭐 이 대 일, 뭐 이거 이 대 일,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하시면 금방 쉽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